제가 68혁명을 처음 설명했을 때 정말 암담했는데 처음 68을 얘기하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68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다. 아니 이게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사실 좌파들도 68을 비판해요. 이거 별 영향가도 없고 뭐 별거 없었어. 세계를 못 바꿨어. 이러면서 막 비판하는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 68 이전과 이후는 명백히 달라집니다. 뭐가 달라지냐면 법을 세팅하는 관점이나 구성하는 스타일이 바뀌어요. 그리고 이 68에서 등장했던 정신들이 실제로 법과 제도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정책으로 등장하고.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68을 주도했던 그 세대가 권력을 갖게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했더니 법에 손을 대서 그 68의 정신으로 인권 개념을 재구성하고 법을 다시 바꾸고 정책에다가 이 68의 정신을 녹여내고 이런 방향으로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분들이 문화혁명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화는 삶의 방식이죠. 그래서 이걸 바꾸니까 엄청난 효과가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혁명을 할 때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원래 레닌이나 이런 사람들이 했던 혁명은 체제를 엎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새로 세팅한 거를 혁명이라고 생각해. 볼셰비키 스타일로. 근데 이제 이 이후에는 뭐가 혁명이 됐냐면 체제를 엎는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세요. 저 마오가 중요하다. 왜냐면 저분이 막스랑 달라. 마오랑 막스가 어떻게 다른데? 근데 그 다른 지점이 유럽에서 터진 이 혁명의 스타일이 바뀌는 아주 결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또 우리랑 비슷해. 예수를 믿는데 왜 사람이 안 바뀌어? 이게 궁금하죠? 얘네도 그거예요. 혁명을 해야 되는데 왜 사람이 안 바뀌어요? 여기에 꽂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오의 고민은 뭐냐면 사람이 바뀌어야 혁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나름대로 설명을 해야 되잖아. 그리고 소련에 불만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방향을 잡았어. 그게 뭐냐면 자, 의식이 존재를 규정한다. 이렇게 나온 거야. 사람이 바뀌어야 돼. 혁명이 성공하려면 체제를 바꾸는 걸로 안 되고 사람이 바뀌어야 돼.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우리 이제 지금 사역하시는 분들 계시죠? 전도사님들. 사람이 바뀝니까?
성도님이 바뀌어요? 신기하게 안 바뀌죠. <laughs> 그러니까 얘네도 혁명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안 바뀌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안 바뀌는 놈을 죽이면 돼. 맞아요? 그래서 열라 죽이는 거예요. 인간 개조의 용광로. 근데 인간이 개조가 안 돼. 아무리 얘기를 해도 개조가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부르주아 문화에 물든 애들, 저 같은 애들을 죽이면 돼. 그러니까 나중엔 어떻게 되냐면, 아니 왜 설득하고 있어, 죽이면 되는데 시간 아깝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얘들은 어떻게 인간을 이렇게 파리처럼 죽일 수 있는지 아세요? 그것도 사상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무섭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 만나기 전부터 제일 짜증났던 게 뭐냐면, 인권을 내세워야 뭐가 돼, 일이. 현대사회에서는. 그런데 인권의 근거가 되는 인간의 존엄성의 근거를 이론적으로 찾아보려고 그러면 성경밖에 없어. 짜증이 확 올라온다. 그리고 근대적 인권 시스템의 출발이 성경이야. 그러니까 너무 화가 나요. 그러니까 인간에 대해서 열나 관심 많은 게 성경이야. 하나님이시고. 아, 그거야. 그 외에는 찾을 수가 없어, 근거를. 그래서 가끔 이제 사기꾼들이 나는 막시스트인데 인권운동해요 이러면, 아, 사기꾼, 사기꾼 이러는 거야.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나 똑같으냐면, 공기청정기 파는데 중국이 싫어, 미세먼지가 싫어, 이런 걸 같은 거야. 이해가 되세요? 아, 이해가 또 안 되나 봐. 어떡해 여기. 그렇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세팅하는데 저 가운데 꼬맹이들 보세요. 쟤들이 홍위병이잖아. 저게 유럽을 강타했다. 그러니까 유럽의 젊은이들이 저기에 열광하는 거야. 근데 68은 그냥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고 뭐냐면 히피 문화가 쫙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히피는 뭐야? 히피의 철학은 철학이 없는 거야. 그냥 음란 방탕하면 돼. 책임감 없으면 돼. 이랬는데 그렇게 하니까 욕을 먹어 자꾸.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또 깨달은 게 뭐였냐면, 그냥 음란한 짓만 하면은 힘이 안 생겨. 교리가 있어야 돼. 교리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교리화. doctrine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얘들은 여기서 교리화를 하는 거야. 마오를 수입하고 이러면서. 기라성 같은 철학자들이 또 여기 달라붙어갖고 여기에다 또 이론을 더해줘. 그러니까 어떻게 돼? 끝내주게 멋있는 게 되는 거지. 그냥 대마초 피고 헬렐레 하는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는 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더 멋있어 보여. 이해가 되세요? 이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가 만들어져요? 베트남전 반전운동 분위기를 타고 국제적 좌파단체들이 연대를 하면서 체계화된다. 이러면서 확 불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법에 침투하면서 이 세대의 젊은이들이 성장해가지고 이제 지도급 인사가 됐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그러니까 유럽이 확 바뀌어버려요. 판이 바뀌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지하 서클이었는데 거기 형아들이 맨날 스터디하던 애들이 정권을 잡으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맛보고 계시죠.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원리, 그 원리. 그래가지고 옛날에 제가 좋아했던 형아들 있었어. 막 스터디하던 형님들. 근데 지금은 너무 유명해졌어. 나하고 이제 비교가 안 돼. 전에 우리 학교에 계시던 분도 있어. 그 연구실이 아마 지금 제 연구실일 거야. 이런 형님들이 옛날에는 그냥 모여가지고 학술지도 자기들끼리 만들고 그랬는데 그 학술지가 이제 등재지야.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이 바뀐다. 그 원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68에 참여했던 그분들이 권력을 잡았어. 그래가지고 이분 볼 때마다 뭔가 느껴지죠. 헤어스타일. 누구랑 닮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이 이분을 따라한 것일까? 이렇게, 아, 누군지 모르나 봐 또. 이게 보통 헤어가 아니에요. <laughs> 지금 이런 게 나오기 힘들어 지금. 이 시대에. 시대를 앞서가시잖아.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빌헬름 라이히예요. 근데 이분이 프로이드와 막스를 결합하신 분이에요. 성정치 성혁명의 원조야. 이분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이분 당대에는 별로 조명을 못 받았어. 왜냐하면 소련 애들이, 볼셰비키 애들이 금서로 지정했어, 이 사람 책을. 왜냐하면 젊은이들이 지금 혁명 동지가 돼야 되는데 성에 빠지면 안 돼. 그래서 못하게 했다가 시간이 한참 지나서 68혁명 때 이 사람께 대박이 났다. 왜냐하면 진짜 혁명은 성혁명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적 금기가 인간을 얼마나 억압하느냐, 이 문제가 보세요. 막스는 사회구조나 이런 걸 잘 분석했는데 인간을 분석하지 못했다. 근데 프로이드는 인간의 내면을 잘 분석했다. 정신분석이니까. 근데 이분이 프로이드 제자거든요. 이 두 개를 합치면 완벽하다. 사회도 분석하고 인간도 분석하고. 그래서 합쳤더니 인간의 해방의 길에는 성해방이 전제다. 그러니까 성해방을 위해서 성정치를 하고 성해방이 되면 인간이 해방되는 거예요. 그 이론을 구성한 거예요. 그래서 사회학자 윤수종 교수님이 전남대에 계신데 이분 시리즈를 다 번역하셔갖고 많은 제자를 키워내는 거지. 성혁명의 길로 가자. 그러니까 우리도 교육을 하지만 저쪽도 교육을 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게 경남에서 저한테 교육을 많이 받은 우리 활동가들이 교육청에 들어갔는데 빌헬름 라이히잖아요? 이렇게 했더니 교육청 공무원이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이러면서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크리스찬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준 게, 교수님 왜 EBS에서 음란 방송을 하죠? 그래서 빌헬름 라이히가 있습니다. 그때부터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음란한 게 인권이 되죠? 교육방송이 왜 그런 걸 방송을 하면서 인권방송이라고 주장하죠? 근데 다 사상적 배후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청소년들의 성을 억압하면 안 됩니다. 청소년들의 권리예요. 그래서 마음껏 추구하도록, 그걸 저지하는 부모는 매우 반인권적인 사람인 거죠. 그렇게 구성이 됩니다.
제가 사실은 이 책을 번역하려고 했어요. 이거. 동성애 혐오의 원인과 해방의 전망, 마르크스주의의 관점. 이게 영국 사회주의자들이 쓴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번역해서 한국에 보급해야 되겠다. 근데 이거를 확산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크리스찬들이 경각심을 가지라고 내가 번역을 하려고 그랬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딱 보니까 벌써 번역이 돼 있어. 그래서 제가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분들은 공부를 열나 열심히 한다. 그래서 고맙더라고. 왜냐하면 이런 데 시간 낭비할 시간을 줄여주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리뷰하면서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진실이 다 나와. 여기서 딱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주적은 기독교다. 딱 나오잖아. 그런데 아니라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야, 본토에서 저자가 두 명인데 한 분이 누구야? 런던 프라이드 그거 기획자야. 니들이 그거 따라서 지금 퀴어 축제 하는 거잖아. 그런데 니들이 배우는 왕형님, 본토의 형님이 말씀하시잖냐. 기독교가 우리의 적이라고. 어? 그래서 이거 기독교를 쓰러뜨려야 우리가 원하는 세상이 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로라 칼린이 피를 토하면서 피 토했는지 몰라 사실. 예. 또 가짜뉴스라고 하면 안 되니까. 뭐라고 했어요? 칼린이. 어? 아니 자본주의를 어떻게 끝장내냐. 지긋지긋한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국가, 교회, 가정 이걸 어떻게 끝장낼 수 있냐. 다 해봤다. 안 되지 않냐. 정신 차려라. 그러면서 뭐예요? 그걸 유지하는 강력한 이데올로기가 있지 않냐. 그게 뭐예요? 기독교지. 그걸 끝장을 안 내고서 어떻게 자본주의와 싸우려고 하냐. 교회를 놔두고서. 지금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의 승리는 어디 있었어요? 이걸 내세워서 버블 세팅하니까 교회가 없어지더라. 그 강력했던 애들이. 너무 나이스다 얘. 그거 고백하고 있잖아. 그래서 표지에 둘이 뽀뽀하고. 아니 근데 이 책이 지금 버젓이 팔린다니까? 그럼 다 나오잖아. 근데 이것도 가짜뉴스야? 노라 칼린이 가짜뉴스 제작자구만. 근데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뭐야? 아, 우리는 십자가 걸고 교회인데 꼼장어 굽는 기장이 아니고 교회인데 얘네들하고 생각이 같아? 이게 말이 돼요? 교회를 없애야 되는데? 역사적으로 우리의 적은 가장 핵심 주적은 뭐예요? 자본가도 적이지만 자본가보다 더 징한 놈들이 있다. 아, 교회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역사가 증명한다. 왜냐면 얘네들은 항상 인간을 억압하고 어릴 때부터 애들을 세뇌시켜갖고 성경학교 이런 거 하지 마 이러잖아요. 아니 왜 그런 거 만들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애들을 자꾸 세뇌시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음란한 짓 하지 마세요 이런 거 누가 가르쳐주러? 교회가 하지. 맞아요? 나쁜 짓 하셨네. 아니 그 권리인데 왜 못하게 해 자꾸 사람을 억압하고 그래. 그런 거예요.
저분이 그람시인데 제가 한때 회심전에 좋아했던 분이에요. 그람시. 그러니까 기동전과 진지전이다. 이게 뭐냐면 기동전이라는 건 말 그대로 특공대가 가서 확 흔들어 갖고 접수하는 거예요. 근데 종교개혁의 빛나는 전통을 갖고 있는 동네는 기동전으로 접수가 안 돼요. 진지화돼 있어 이게. 엄청나게 견고해요. 이 진지가. 쉽게 들어갈 수도 없고 들어가도 깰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장기전이다. 그러니까 기동전과 진지전을 병행하면서 이 진지가 깨질 때까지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전투에. 그러려면 어떻게 돼? 아주 오랜 시간에 공을 들여야 돼. 이 진지가 깨지도록. 이게 뭐냐면 교회, 학교, 정부를 장악하라. 그러니까 일단 침투시켜. 그래서 확산시키고 이런 과정을 계속 거쳐야 됩니다. 그러면 걸려서 뽑혀나가죠. 그럼 또 침투시키고 또 침투시키고 그래서 장악하라 이러면서 우리도 침투해 이제. 근데 안 돌아올까 봐 걱정이야. <laughs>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걱정을 했어. 어떤 특강하다가 야, 그 이정훈 교수가 떴다 이러면서 한번 갔다 와야 뜬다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교수님 이러다가 진짜 갔다 오는 애들이 나오면 어떡하죠? 그래서 제가 전혀 걱정하지 마라. 걔들은 안 온다. 왜냐하면 조계종 맛을 보면 절대 안 돌아온다. <laughs> 거기 더 좋다. 여기보다. 내가 있어봐서 안다. 왜냐하면 주지만 될 수 있다면 <laughs> 절대 안 돌아온다. 걱정하지 마라. <laughs> 그러니까 쟤네는 예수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 안 돌아온다. 등값 걷어봤어? 은행에서 지폐 세는 기계 있어야 된다니까. 아, 너무 깊이 얘기하면 안 돼. 영업 비밀을. 종교개혁 이후에 영국과 독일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법치가 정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치는 사실 굉장히 기독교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고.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인간이 법치를 제도적으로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까를 연구했잖아. 그게 제 전공 아닙니까? 근데 종교개혁이 강력했던 지역에서만 가능해. 그 프랑스 혁명하고 명예혁명 두 개를 비교해 보세요. 차원이 달라요. 토크빌이 왜 미국 민주주의를 칭찬합니까? 거기에는 종교개혁의 여파, 청교도들이라고 하는 어떤 그 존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내면화된 기독교인의 윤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법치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법의 지배가 가능해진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또 뭘 깨달았냐면 자본주의에 대한 대안적 관점에서 대안적 사회주의가 가능한 지역도 개혁신앙의 전통이 있는 지역이야. 왜냐하면 윤리가 체화되지 않으면 할 수가 없거든. 실제로 공산혁명을 체제 변혁의 혁명으로 했던 중국과 러시아가 사민주의가 불가능한 지역으로 제가 꼽습니다. 중국에서는 절대 사민주의 할 수 없어요. 러시아 거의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방학 때 또 뭐 강의를 하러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는 현지식으로 다 됐어. 젊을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장 속에 세균들이 원해.
매콤한 거를. 그래가지고 파리의 한국 식당에 가갖고 김치 들어간 걸 기다리고 있는데 옆에 저보다 살짝 형님들 같은데 한국 아저씨들이 모여가지고 술에 소주에 취해가지고 막 역시 사회주의야, 유럽에 오니까 알겠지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딱 보고 있다가 아 이러니까 제 아내가 제 손을 딱 잡는 거야. 너 싸움도 못하는데 조용히 해라. 내일 강의해야 되니까 밥이나 먹어라. 딱 그 뜻이죠. 그래서 제가 はいわかりました 이러면서 <laughs> 열심히 먹는 거야. 그래서 절대 옆을 돌아보지 않고 밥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얘기를 듣다가 코미디인 게 뭐냐면 대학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거 칭송하는 교수님들한테 파리에서 세금 얼마 내세요? 물어봐. 연봉의 60% 낸다니까? 기본이. 그럼 교수님 연봉 60% 세금으로 내셔야 돼요. 그럼 뭐라 그럴까? 좋지? 이럴 사람 몇 있을까? 저부터 싫어요. 지금도 간신히 먹고 삽니다. 이렇게 앓는 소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뭔 돈으로 해? 제 걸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아, 복지 좋지 누가 불러? 뭔 돈으로 할 건데? 네 세금으로. 근데 저 말고 제 걸로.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뭐냐면 한국 민주주의가 헤매는 이유는 뭐냐면 법인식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독일 사람, 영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이 법을 인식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고. 우린 법을 우습게 알죠. 그리고 <laughs> 주로 rule of law 개념 자체가 없고 rule by law야. 법을 수단으로 통치하는 개념엔 익숙해. 그러니까 법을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은 다 법망을 피하려고. 안 웃기나 봐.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법을 인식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종교개혁 전통이 강해서 삶의 방식과 윤리와 세계관과 가치관이 내면화된 사람들은 법을 중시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법을 파고들어서 법을 장악하면 혁명의 완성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법치와 법에 대한 존경이 강한 사회에 체제를 바꿀 필요가 없이 법에 침투해서 법의 속성을 바꿔버리니까 끝장났다. 근데 그 법의 속성을 어떻게 바꾸냐면 하나님 대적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종교개혁의 전통이 빛나는 소위 개혁신앙의 강력한 사회체계, 진지전을 해야 되는 그런 지역에서는 체제 자체를 붕괴시킬 수가 없어. 안 먹힌다 그 말이에요. 시도는 해봤지만 다 망했다. 안 돼. 그런데 68이 무서운 게 바로 혁명의 방식을 바꾼다. 체제를 전복시키는 게 아니고 존재하는 체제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이 법의 성격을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딱 만들었더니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무신론과 유물론을 기반한 하나님을 대적한 그런 것들로 딱 채우니까 어떻게 돼요? 팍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공화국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그 나라의 헌법이 그 공화국인 거예요. 헌법을 바꿨다는 얘기는 그 나라의 기본 속성이 바뀌었다는 얘기인데 세속 국가의 기본적 성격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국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성공한 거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시무시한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국은 어떻게 됐어요? 망했지 뭘 어떻게 돼. 국가의 성격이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자유를 중시하는 나라였는데 자유를 억압하고도 괜찮은 나라로 변신했다. 그래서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렇게 강력하고 그렇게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거기 타협을 하냐. 저는 이게 굉장히 충격인 거예요. 왜냐하면 크리스찬은 본질적 자유를 예수님의 공로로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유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데올로기가 무섭다는 거예요. 이때 주로 역할을 누가 했냐? 동성애를 내세웠지. 그러니까 제가 이거랑 싸우는 거예요, 지금. 누가 지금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그냥 냅두면 안 되겠니? 이러는 거야. 크리스찬의 사랑으로. 아니 그냥 지들끼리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은 한국에서 무슨 제재를 받습니까? 그걸 내세워서 뭘 한다고? 자유를 억압하려고 하잖아. 법 체계를 바꾸려고. 아니 심지어 헌법을 개정하려고 들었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건지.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제가 법철학자니까 정의론 관점에서 설명해 주다가 김동그라미 주 목사님을 비판했는데 아마 그러는 거야. 아니 이분이 뭐 말씀에 생리하는 것도 하지 말라고 나오는데 왜 동성애만 갖고 그래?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강의하다가. 생리하는 것도 갖고 헌법을 개정합니까? 아 지금 이 사람들은 국가의 기본법인 헌법에 손대자는 거잖아 지금. 그걸 내세워서. 이해가 되세요? 근데 그걸 가만히 있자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거랑 지금 생리 문제랑 같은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성경적 세계관 교육 PLI.